공수처가 윤석열 대통령에게 이십오 일 나오라는 이 차 출석 요구서를 보낸 뒤에 본격적인 소환 조사 준비에 들어갔습니다. 검찰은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등 구속기한이 다가오는 군 관계자 수사에 집중하고 있습니다.
계엄 모의가 이뤄진 이른바 햄버거 회동에 참석한 국방부 수사본부장 출신 예비역 대령이 구속됐습니다. 경찰은 구속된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 집에서 계엄 선포 뒤 부대 배치 계획 등이 담긴 수첩을 확보해 분석하고 있습니다.
대통령 탄핵 가결 이후 첫 주말인 오늘 서울 도심에서 대규모 탄핵 찬반 집회가 열렸습니다. 집회에 이어서 행진도 이어졌는데 경찰은 충돌에 대비해 경계를 강화했습니다.
대북 탐지망을 강화하기 위한 군 정찰위성 삼 호기가 오늘 밤 미국에서 팰컨 나인 로켓에 실려 발사됐습니다. 위성이 궤도 진입에 성공하면 북한의 군사 동향을 더 촘촘하게 살필 수 있게 됩니다.
절기 동지인 오늘 강원과 충청, 영호남 등 내륙 곳곳에 많은 눈이 내렸습니다. 기온도 뚝 떨어져 강원과 경기 등에 한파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내일은 더 추워져서 중부지방 아침 기온이 영하 십 도 안팎까지 떨어질 전망입니다.
미국이 삼성전자에 주는 반도체 보조금을 육조 구천억으로 확정했습니다. 예비 개혁보다 사분의 일가량 줄었는데 반도체 보조금에 부정적인 트럼프를 의식할 거, 의식한 것이란 분석이 나옵니다.